파셨는데 무슨 까본 거 같은데. 역시 보석은 틀리구나.
니어 있어.
어디 있지?
야, 니어 끝.
현재 4.1.
야, 4.1.
어이, 좋다.
아, 저기 있다. 짧다.
튀어서.
아.
아이고, 5번을 쳤어야 되는구나. 가만히 있어봐라.
4.1이 거의 니어인데.
오빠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놀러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경탄 좀 보면서 막 재밌네.
아, 아니 163을 어떻게 3일 안에 붙여요?
레디.
지우기, 지우기.
진짜, 아, 좀 짧다.
아, 뻥커난데.
벙커다 이거. 그림이 벙커네. 아, 노벙커
아이.
오!
나이스.
야, 나가는 건데 저 옆에 정자 맞고 들어와.
어.
세컨 안 썼는데.
오.
와.
도와주네.
어떻게 멀리건 써도 돼.
예?
멀리건 두 개 있어.
멀리건은 이거 먹고 안 되지 이제.
보성아빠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야지.
내야 돼요?
그럼.
얼마 얼마나 했는지.
아.
또 샀잖아. 개판인데.
나네.
원래 한번 써야 되겠다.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이거.
써. 하면 되고. 죽진 않았지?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저 옆에 나무가 뭐 정자가 맞고 바로
맞았어?
오빠 세계님 수행할
뛰어났네.
오비만.
차례입니다.
우측에 있어요. 저 뒤쪽에. 저 찔때 봐봐.
자, 따.
땡겼어.
얇아.
야, 진짜 이거. 큰일 났네.
아, 저 나무 맞았구나. 나무.
보성아빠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2,000원밖에 안 먹었어?
5만 원.
아니야. 그거는 저거 진짜 바꿨어.
아까 배판이었나? 아, 괴롭다.
우진이만 올린 거야?
지우개가 많아서.
아, 이거 올라갔다. 올라는 갔는데,
킥!
아, 우진이 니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됐어.
아유.
잘했죠?
<laughs> 아이, 뒤졌다.
여기는 못 지는 혼.
아, 여기 지기도 어렵겠다.
오빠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저 빠 힘든데. 아이고, 엄청 힘들지.
어, 너는 유튜브 안 봤어? 여기서 둘이서 한타 싸움 한 게 여기야.
아니 근데 이 연령대에서 어떻게 완오바
한타 싸움.
대회 모드에서는 아니지?
저거지.
어이씨. 어이씨.
대모드였어. 몇 바야, 우리 때는.
그러니까 근데 언제 잘 치는 거야 여기서.
매우 빨라졌어.
30.
아, 언더 아니야. 제가 막판에 버디 해가지고 3오바, 내가 5오바.
30. 30.
그치.
다른 거는 one over 치셨던데?
아, 그건 다른 거는 다른 데고. 쉬운 데고. 저희가 거기서 홀인원 이벤트 했거든.
지우세요?
유민재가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르막이야? 카메라까지.
이거 뭔데 그걸로 하세요?
뭐?
우드.
이거 우드.
우드.
그걸로 어프로치 하신 거예요?
네.
아, 우드로 어프로치해.
야, 이 고수들만 한다는. <laughs>
제 치퍼라고요.
네.
모르세요?
아.
샌드 대신 저걸 쓰더라고요.
에이씨.
런닝하시고 막 생겨서.
아, 걔 맛있어가지고. <laughs> 잘 쳤잖아.
아, 말 시켜서?
아, 그 사람들이 정상하게 하네. 못 찍겠는데? 팔했어?
니어 몇 번 되는 거지?
어. 그냥 지을 사람 없을 것 같아.
너무 많이
나게.
야, 이 약간 빠르면 이렇게 되냐? 큰일 났네.
마무리. 와, 여기 날 그리는 거 봐. <laughs> 가까운데.
아,
Concede.
쓸 뻔.
야, 너 이런 저기.
내가 막 그거 깨있어요. 어쩐지 안 들어갔어.
퍼팅에 관계 없잖아. 하나 끝냈어?
응. 어, 뭐야? 웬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야, 여기 연습 시킨다며.
야, 시키지 왜?
어미가 안 오잖아.
아, 이 셀프구나, 버튼이.
눈치챘나봐.
30분 온다며.
어미가. 하고 맞아.
와.
다들 파 끝냈어?
오.
끝냈어?
이거 지웠어.
니어를 지워버렸어요. <laughs> 나이스 파.
죄송해요. 아, 뭐, 멀리건 써서 저기 한 거예요.
어,
한 거예요.
아, 자, 멀리가 썼잖아.
예.
그건 못 지운 거 아닌가?
둘이 알아서 해.
아니, 뭐, 우리 동네는 그래. 멀리 갔으면 무조건 니어 주더라고.
다들 조용하시네. <laughs>
어? 어! 나이스!
아니, 광모 형이
아야, 씨.
뭐?
자꾸 그 왜 얘기한다고 걸린다고 뭐라고 하니까 얘기를 못 해주고 있었죠.
와. 한 판이에요? 몇 판이에요?